자, A는 90도, AB는 2, CA는 N. 이때 CD의 길이를 찾아라. CD의 길이. 됐나? 각을 2등분했지? 길이 B가 몇 대 몇이고?
2대 1.
2대 N. 그럼 먼저 BC의 길이 얼마? 루트 4 더하기 N제곱이지? 이때 CD의 길이는 비례 배분에 의하여 루트 4 더하기 N제곱을 몇 등분 해야 되노?
네.
2 더하기 N등분 했는 것 중에서 몇 개?
N.
N개. 이게 CD, CD. 됐나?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갑니다. N 빼기 2 더하기 N분의 N 루트 4 더하기 N제곱의 극한값을 구하는 거지. 됐나? 통분해서 뭐 하면 되노? 뭐 하면 되노? 이것들아, 그 다음 어떻게 푸노? 통분해서 유리하면 되지?
네.